네, 최현준입니다.
전 노을이라고 하는데요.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오 년 전 뺑소니 사고로 돌아가신 노장수 씨의 딸입니다.
어, 누구시라고요? 죄송하지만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.
기억이 안 난다고요?
미안하지만 전화 그만 끊겠습니다.
이천구 년 사월 십일, 오월 오일, 이천십 년 삼월 사일, 사월 십일, 오월 십오일. 머리가 나빠서 기억이 잘 안 나실 테지만 최현준 검사님이 송마담을 만나러 룸살롱에 가셨던 날짜들이에요. 심지어 사모님 신장 이식 해주고 난 일주일 후에도 그 룸살롱을 가셨죠? 세상 최고의 순정남 좋아하시네. 순진한 국민들 상대로 사기 그만 치시고요. 후보 사퇴하세요. 당신 같은 악마가 국회의원이 되면 이 나라는 정말로 희망이 없어집니다. 지금이라도 용서 빌고 당신이 저지른 잘못 인정하면 저 여기서 다 멈출게요. 최현준 씨가 조작했던 우리 아버지 사고 그 진범 지금이라도 밝혀주시면 제가 갖고 있는 자료 다 불태워버릴게요. 신준영 씨 많이 다쳤어요?
아, 예.
얼마나요?
아, 잘은 모르겠는데 뭐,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. 예.
말도 안 돼. 왜 멈춰요?
아, 저쪽 커피숍 가가지고 커피나 한 잔 사갖고 가려고 예.
당신 정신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야? 준영이가 지금 목숨이 위험한 상황이라는데 커피를 사갖고 간다고요?
오 분이면 돼요.
오 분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당장 출발해요! 나 지금 빨리 준영이한테 가서 할 말 있단 말이에요. 아, 얼른 출발하라고요!
아, 그 오 분이면 되는데 갔다 올게요.
아, 뭐 이딴 자식이 다 있어? 너 당장 내려. 내가 운전할 테니까 병원 주소만 주고 당장 내리라고! 아, 내리라고 이 자식아! 내려!
뭘 울기까지 해? 내가 그렇게 걱정됐어? 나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 뭔데? 내가 곧 죽는다니까 드디어 진심을 고백하고 싶어졌니?
개자식.
야, 이
예수님 나셨네, 부처님 나셨어.
아빠.
네가 일일구요? 슈퍼맨이요? 배트맨이요? 아, 너도 추워 죽겠는데 왜 놈한테 옷을 벗어줘, 이놈의 기집애야.
아빠.
응? 너, 너, 뚝! 이 기집애, 너 이래가지고 어떻게 험한 세상에 다리가 돼서 살 거요? 네가 이러면 이 아빠가 어떻게 눈을 감아, 지집애야.
그래서 돈 받았어, 아빠. 최현준이 주는 돈 받았어. 그 돈 받고 아빠 잊어버리려고 돈 받았어, 아빠. 안 그러면 내가 죽어버릴 것 같아서 그 돈 받았어, 아빠. 내가 죽으면 우리 지기는 어떡해. 죽고 싶어도 지기 혼자 두고 죽을 수가 없어서 그 돈 받았어, 아빠.
잘했네, 우리 딸.
아빠.
미안하다, 그래. 아빠가 미안해서 어떡하냐.
아, 근데 나 너무 힘들어. 아빠 있는 대로 나 좀 데려가주면 안 돼?
지기 운동화, 너도 내가 재수똥이냐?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너도 한마디만 해봐. 아니다. 입 다물어, 어르신! 또 도덕 교과서 같은 소리 할 거면 한마디도 하지 마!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. 니가 게 세상을 알아?
나쁜 기집애. 십 년지기 친구한테 쓰레기가 뭐냐? 니네 주인한테 나빴다고 전해라. 아빠, 그냥 불러봤어.
나 억울해요. 신준영 그 자식 농간에 놀아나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어요. 설마 믿는 건 아니겠죠? 난 노피디님의 아버지를 죽인 뺑소니범이 아니에요.
기억이 나요. 아빠를 죽였던 뺑소니범의 얼굴. 아빠! 내가 똑똑히 다 봤는데 왜 바로 못 알아봤을까? 등신같이. 그동안 맘 편히 행복하게 잘 지내셨어요?
혹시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그렇다고 내가 범인이라고 인정하는 건 아니에요. 가슴 아프고 황당한 일을 당한 노피디님에 대한 위로금이라고 생각하세요.
저 그거 방송에 내보낼 거예요. 편집 없이 원본 그대로. 그리고 이 돈봉투는 당신 범죄에 대한 또 다른 증거로 경찰에 제시할게요.
가능하겠어요? 일개 프로덕션 프리랜서 피디가?
가능하게 해야죠. 일개 프로덕션 프리랜서 피디지만 뭐 힘이 세다고 다 이기는 건 아니니까.
그럼 그쪽이 그렇게 사랑하는 신준영 씨도 같이 다치게 될 텐데.
죄를 졌으면 벌을 받아야죠. 누구든 공평하게.
이것 봐요, 노을 씨.
손수 커피까지 뽑아주셨는데 입도 못 댔네요. 그냥 이건 네가 다 쳐드세요.
야! 야, 거기서! 너 거기 안 서!
신준영 씨가 떠난 지 벌써 다섯 시간째인데요. 걱정은 안 되십니까? 음, 네, 전혀요. 아들이 아버지를 만나러 갔는데 걱정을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? 만약에 신준영 씨가 갑자기 쓰러진다거나 응급 상황이 생기면 어떡합니까? 음, 그런 일이 생기질 않길 바라겠지만 혹시나 쓰러진다고 해도 누군가 도와주겠죠? 일일구도 불러주고. 대한민국이 다 걱정하고 사랑하는 우리들의 신준영이잖아요. 제가 기다리는 건 짱 잘하거든요. 백 번이고 천 번이고 기다리는 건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제가 제일 겁나고 무서운 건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시간이 올까 봐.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더 이상 세상에 준영이가 없어.